오늘 이야기는 의사개의 신기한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옛날 이야기와 편안한 밤 되세요. 중국 중부 후난성 깊은 산골에 아주 부유한 선장님이 살고 있었어요. 이 선장님께는 외동딸이 하나 있었는데 그 딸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몰라요. 마치 옛날 이야기 속관우 장군 딸처럼 아버지한테는 세상의 전부였죠. 이 선장님 성함이 민씨였는데 글도 많이 알고 똑똑해서 동네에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였어요. 돈도 많으셨고요. 그래서 딸한테는 세상에서 제일 좋은 걸 다 해줬어요. 책도 사주고 똑똑한 현인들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가르치는데 돈을 아끼지 않았죠. 사실 이렇게 귀하게 자라면 애들이 버릇없이 크기 마련인데 이 딸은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이름이 허니서클이었는데 이름처럼 달콤하고 착해서 아버지 말이라면 뭐든지 고분고분 잘 들었답니다. 두 번 말할 필요도 없었죠. 아버지는 딸을 위해서 온갖 종류의 연을 다 사주셨어요. 물고기 모양, 새 모양, 나비 모양, 도마뱀 모양, 심지어는 꼬리가 구 미터가 넘는 거대한 용 모양 연까지 있었죠. 민 씨는 어린 허니서클을 위해서 연을 아주 능숙하게 날려주셨는데 새나 나비 모양 연이 하늘을 빙빙 돌고 날아다니는 걸 보면 서양 아이들은 진짜 새인 줄 알고 어머, 저거 진짜 새잖아. 연 아니야. 하고 깜짝 놀랐을 거예요. 그러다가 아버지는 연줄에 아주 작은 악기를 매달아 두셨어요. 그걸 손으로 흔들면 윙잉 소리가 났죠. 아빠, 바람이 노래하는 거예요. 허니서클은 손뼉을 치며 좋아했어요. 우리 둘을 위해서 연이 노래해주는 거예요. 가끔 민씨는 딸이 혹시라도 말썽을 부리면 중국 글자가 빼곡하게 적힌 이상하게 꼬인 종이 조각들을 딸이 제일 좋아하는 연줄에 매달기도 했어요. 아빠, 그거 뭐예요? 허니서클이 물었죠. 저 이상하게 생긴 종이들은 뭐예요? 음, 저 조각들에는 우리가 저지른 죄가 적혀 있단다. 죄요? 죄가 뭐예요? 아이고, 허니서클이 말썽을 부렸을 때야 그게 제일 큰 죄지. 아버지가 부드럽게 대답했죠. 내 유모는 너를 꾸짖을까 봐 무서워하니 내가 훌륭한 여자로 자라려면 아빠가 무엇이 옳은지 가르쳐줘야 해. 그러면 민 씨는 연을 아주 높이 날렸어요. 집 지붕보다도 훨씬 높이, 언덕 위 높은 탑보다도 더 높이 말이죠. 연줄을 다 풀어놓고 나면 날카로운 돌 두 개를 주워서 허니서클에게 건네주며 말했어요. 자, 딸아, 이제 연줄을 끊어라. 그러면 바람이 저 종이조각에 적힌 죄들을 다 날려 보낼 거란다. 하지만 아빠, 연이 너무 예뻐요. 죄는 조금 더 숨기면 안 될까요?
허니서클이 순진하게 물었어요. 아니, 왜야? 죄를 붙잡고 있는 건 아주 위험하단다. 덕이 행복의 근본이지. 아버지는 딸의 질문에 웃음을 참으며 엄하게 말했어요. 어서 저 덫을 끊어버리렴. 그래서 언제나 순종적이었던 적어도 아버지께는 허니서클은 날카로운 돌을 쥐고 연주를 싹둑 잘랐어요. 그러고는 어린아이처럼 서럽게 울음을 터뜨리며 바람에 점점 더 멀리 날아가는 자신이 가장 아끼던 연을 바라보았죠. 마침내 눈을 크게 뜨고 멀리 떨어진 초원에서 연이 천천히 땅으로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었어요. 이제 웃고 행복해지렴. 민씨는 이렇게 말했어요. 내 죄는 모두 사라졌으니 다시는 죄를 짓지 않도록 조심하거라. 허니서클은 펀치와 주디 인형극 보는 것도 아주 좋아했어요. 아시겠지만 이 옛날식 어린이 놀이는 여러분의 증조부께서 태어나시기 한 삼천 년 전부터 중국에서 아이들이 즐겨보던 거거든요. 심지어 위대한 무제 황제님도 이 작은 춤추는 인형들을 처음 보셨을 때 그 중에 하나가 자신이 가장 아끼는 왕비에게 눈짓을 하는 걸 보고는 엄청나게 화를 내셨답니다. 그래서 인형극 연출가를 당장 목 베라고 명령하셨는데 불쌍한 연출가는 그 춤추는 인형들이 사실은 살아있는 게 아니라 천과 흙으로 만든 인형일 뿐이라고 황제님을 설득하느라 애를 먹었대요. 그러니 허니서클이 펀치와 주디 인형극을 좋아했던 것도 당연한 일이죠. 천자님도 그들의 기묘한 행동에 속아 진짜 살아있는 사람인 줄 알았으니 말이에요. 그런데 이야기가 좀 빨리 진행되어야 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어떤 독자분들은 닥터 도그는 어디 갔어요? 이야기의 주인공은 언제 나오는 거예요? 하고 물으실지도 모르니까요. 어느 날 허니서클이 작은 연못이 내려다 보이는 그늘진 정자에 앉아있는데 갑자기 배가 너무 아팠어요. 정말 심한 고통에 몸부림치던 그녀는 하인에게 아버지를 불러오라고 말한 뒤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땅에 쓰러지고 말았죠. 민씨가 딸 곁으로 달려왔을 때 딸은 여전히 정신을 잃은 상태였어요. 아버지는 급히 주치의를 불러 딸을 침대에 눕혔지만 딸은 정신은 돌아왔어도 극심한 고통에 시달리다가 결국 탈진해서 거의 죽을 지경이었습니다. 그제야 박식하다는 의사가 도착해서 큰 안경 너머로 딸을 자세히 살펴보았지만 병의 원인을 전혀 알 수 없었어요. 하지만 서양 의사들 중 일부처럼 자신의 무지를 인정하지 않고 끓는 물을 잔뜩 마시게 한 후에 얼마 지나지 않아 빻은 사슴뿔과 말린 두꺼비 껍질을 섞은 약을 처방했죠. 불쌍한 허니서클은 사흘 동안이나 심한 고통에 시달렸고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해 점점 더 쇠약해져 갔어요.
이 지역에서 유명하다는 의사들은 모두 불렀고 심지어 성의 중심 도시인 창사에서 두 명이나 왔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죠. 아무리 똑똑한 의사라도 고칠 수 없을 것 같은 아주 어려운 사례였어요. 절망에 빠진 아버지가 내건 큰 현상금을 기대하며 이 똑똑한 의사들은 중국의 방대한 의학 백과사전을 샅샅이 뒤져보았지만 불행한 아가씨를 치료할 방법을 찾지 못했어요. 심지어 멀리 떨어진 도시에 있는 영국의 한 외국인 의사를 불러오자는 생각까지 나왔는데 그 의사는 놀라운 치료 능력 때문에 악마와 결탁했다는 소문까지 돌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시의 관리는 민씨가 그 외국인을 부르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어요. 백성들 사이에 소란이 일어날까 봐 걱정했기 때문이죠. 민씨는 사방으로 공문을 보내 딸의 병세를 알리고 딸을 건강하게 낫게 해주는 사람에게는 후한 혼수와 함께 결혼을 약속했습니다. 그리고는 딸의 병상 곁에 앉아 최선을 다해 기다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초대에 응했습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수많은 의사들이 제국 곳곳에서 몰려와 자신의 의술을 시험해보려 했죠. 가엾은 허니서클과 아버지가 결혼 선물로 내놓은 엄청난 양의 은화를 본 의사들은 모두 혼수를 차지하려고 달려들었어요. 어떤 의사들은 그녀의 뛰어난 미모와 명성에 매료되었고 또 어떤 의사들은 엄청난 보상에 이끌렸습니다. 하지만 불쌍한 허니서클에게는 정말 안타까운 일이었죠. 그 모든 똑똑한 의사들 중에 누구도 그녀를 고치지 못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조금 나아지는 듯하자 그녀는 아버지를 불러 작은 손으로 아버지의 손을 꼭 잡고 말했어요. 아버지의 사랑이 아니었다면 저는 이 힘겨운 싸움을 포기하고 어두운 숲속으로 사라졌을지도 몰라요. 아니면 할머니 말씀처럼 서쪽 하늘로 날아갔을지도 모르죠. 아버지 때문에, 아버지의 외동딸이고 특히 아버지께 아들이 없기 때문에 저는 필사적으로 살아왔어요. 하지만 이제 또다시 그 끔찍한 고통이 저를 덮칠 것 같아요. 아, 저는 죽고 싶지 않아요. 허니서클은 마치 심장이 찢어지는 듯 울었고 그녀의 늙은 아버지도 함께 울었어요. 딸이 고통받을수록 아버지는 더욱 그녀를 사랑했기 때문이죠. 바로 그때 그녀의 얼굴이 창백해지기 시작했어요. 고통이 오고 있어요. 아버지, 고통이 오고 있어요. 곧 저는 더 이상 없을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아버지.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고 큰 울음소리에 아버지의 마음은 거의 무너질 뻔했어요. 그는 그녀의 침대 곁을 떠났어요. 그녀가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차마 볼 수 없었거든요. 그는 밖으로 나가 시골 벤치에 앉았습니다. 그의 머리는 가슴에 파묻혔고 굵은 눈물이 그의 긴 회색 수염을 타고 흘러내렸죠. 민 씨는 슬픔에 잠겨 앉아있다가 낮게 낑낑거리는 소리에 깜짝 놀랐어요. 고개를 들어보니 뉴펀들랜드만 한 크기의 털북숭이 산악견 한 마리가 서 있었습니다. 그 거대한 개는 마치 총명하고 인간적인 표정으로 슬프고 애틋한 눈빛으로 노인의 눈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러자 노인은 개에게 왜 왔느냐? 내 딸을 고쳐주려고? 라고 물었습니다. 개는 짧게 세 번 짖으며 꼬리를 힘차게 흔들고는 소녀가 누워있는 방으로 통하는 반쯤 열린 문 쪽으로 몸을 돌렸습니다. 딸을 살릴 수 있는 어떤 가능성이라도 잡으려는 민 씨는 그 개에게 허니서클의 방으로 따라오라고 했습니다. 개는 앞발을 침대 옆에 얹고는 눈앞에 야인 소녀를 오랫동안 뚫어지게 바라보다가 잠시 소녀의 심장에 귀를 댔습니다. 그러더니 가볍게 기침을 하며 입에서 작은 돌멩이 하나를 소녀의 내민 손에 올려놓았습니다. 오른발로 소녀의 손목을 툭 치며 돌멩이를 삼키라고 손짓했습니다. 그래, 얘야, 그의 말을 잘 들어라. 딸이 의아한 듯 돌아보자 아버지가 충고했습니다. 산의 요정들이 내 병 소식을 듣고 너를 다시 살리고 싶어 좋은 의사 도구를 내 곁으로 보냈단다. 열병으로 거의 탈진 상태였던 병든 소녀는 더 이상 지체하지 않고 손을 입술로 가져가 작은 부적을 삼켰습니다. 놀랍게도 부적이 입술을 넘어가자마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얼굴에 붉은 기운이 사라지고 맥박이 정상으로 돌아왔으며 온몸의 고통이 사라지자 소녀는 미소를 지으며 건강하게 침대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녀는 아버지의 목을 껴안고 기쁨에 찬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오, 저는 다시 건강해졌어요. 건강하고 행복해요. 훌륭한 의사 선생님의 약 덕분이에요. 그 고귀한 개는 눈물 어린 감사의 말을 듣고 기쁨에 겨워 세 번 짖고는 허리를 숙여 허니서클이 내민 손에 코를 댔습니다. 딸의 기적적인 회복에 크게 감명받은 민 씨는 낯선 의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존경하는 선생님, 당신의 모습이 아니었다면 알 수 없는 이유로 제가 딸의 치료를 위해 약속했던 은화의 네 배를 기꺼이 드렸을 것입니다. 하지만 선생님께서는 은화에 관심이 없으신 것 같으니 저희가 살아있는 한 저희가 가진 것은 무엇이든 선생님께서 원하시면 드리겠다고 약속드립니다.
부디 이곳에 머무르시되 노년을 이곳에서 보내시되 제 손님으로, 아니 제 가족의 일원으로 영원히 함께해 주십시오. 개는 마치 동의하듯 세 번 짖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아버지와 딸은 그 개를 동등하게 대했습니다. 수많은 하인들은 개의 사소한 변덕에도 복종하고 시장에서 가장 비싼 음식을 대접하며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고 잘 먹는 개로 만들어주기 위해 아낌없이 돈을 쓰도록 명령받았습니다. 날마다 그 개는 허니서클이 정원에서 꽃을 꺾을 때 그녀 곁을 뛰어다녔고 그녀가 쉴 때는 문 앞에 누웠으며 하인들이 그녀를 가마에 태워 도시로 나갈 때는 가마를 지켰습니다. 한마디로 그들은 늘 함께하는 동반자였고 낯선 사람이 보면 어릴 적부터 친구였던 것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어느 날 그들이 아버지 집 밖으로 나갔다가 돌아오던 중 허니서클이 의자에서 내려오는 바로 그 순간 아무런 예고도 없이 거대한 개가 시종들을 지나쳐 달려와 아름다운 여주인을 입에 물고는 아무도 막을 새도 없이 산속으로 끌고 갔습니다. 경보가 울렸을 때는 이미 계곡에 어둠이 깔렸고 밤은 구름으로 뒤덮여 있어 개와 그 아름다운 여주인의 흔적은 어디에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절망에 빠진 아버지는 딸을 구하기 위해 다시 한번 온갖 노력을 다했습니다. 거액의 현상금이 걸렸고 나무꾼들이 산골짜기를 샅샅이 뒤졌지만 안타깝게도 딸의 흔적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불행한 아버지는 결국 수색을 포기하고 죽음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그의 삶에는 더 이상 소중한 것이 없었습니다. 오직 떠나간 딸에 대한 생각뿐이었습니다. 허니서클은 영원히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아, 그는 절망에 빠진 유명한 시인의 시구를 인용하며 말했습니다. 내 희끗희끗한 머리카락은 끝없는 밧줄을 만들 수 있을 거야. 하지만 그들은 내 슬픔의 깊이를 모두 헤아릴 수는 없을 테지. 오랜 세월이 흘렀습니다. 나이든 남자는 세상을 떠난 딸을 그리워하며 슬픔에 잠겨 있었습니다. 어느 아름다운 시월의 날, 그는 사랑하는 딸과 늘 함께 앉아있던 바로 그 정자에 앉아 있었습니다. 고개를 숙인 채 가슴에 얼굴을 묻고 있었고 이마에는 슬픔의 주름이 가득했습니다. 나뭇잎이 바스락거리는 소리에 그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바로 앞에 닥터 도그가 서 있었고 놀랍게도 그의 등에는 오랫동안 잃어버렸던 딸 허니서클이 털북숭이 털을 꼭 붙잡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그가 여태껏 본 적 없는 가장 잘생긴 새 소년이 서 있었습니다.
아, 내 딸. 사랑하는 내 딸아, 그동안 어디에 있었니? 기쁨에 찬 아버지는 아픈 가슴에 딸을 꼭 끌어안으며 외쳤습니다. 갑자기 떠나간 후로 얼마나 많은 고통을 겪었니? 내 삶은 슬픔으로 가득했니? 아버지의 슬픔을 생각하면 그녀는 다정하게 대답하며 가느다란 손가락으로 그의 이마를 어루만졌습니다. 아버지의 고통을 생각하면 매일 아버지를 뵙고 남편이 얼마나 친절하고 좋은 사람이었는지 말씀드리고 싶다는 생각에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아버지, 아시겠지만 아버지 곁에 서 있는 이 사람은 단순한 짐승이 아니에요. 저를 치료해주고 아버지의 약속 때문에 저를 신부로 맞이한 이 닥터 도그는 위대한 마법사예요. 그는 마음대로 천가지 모습으로 변신할 수 있어요. 아무도 그의 멀리 떨어진 궁전의 비밀을 알아채지 못하도록 산짐승의 모습으로 이곳에 온 거예요. 그럼 저 녀석이 당신 남편입니까? 노인은 주름진 얼굴에 새로운 표정을 지으며 그 동물을 바라보면서 말을 더듬었습니다. 네, 제 친절하고 고귀한 남편이자 저희가 손주들을 데리고 와서 당신을 뵈러 왔습니다. 어디에 사세요? 웅장한 산맥 한가운데 자리한 아름다운 동굴에서 벽과 바닥이 수정으로 뒤덮이고 반짝이는 보석으로 장식된 멋진 동굴이 있습니다. 의자와 탁자에는 보석이 박혀있고 방은 수천 개의 반짝이는 다이아몬드로 환하게 밝혀져 있습니다. 아, 하늘의 아들이신 예수의 궁전보다 더 아름다운 곳입니다. 우리는 들사슴과 사냥의 고기를 먹고 맑은 산골짜기 시냇물에서 물고기를 잡습니다. 금잔에 담긴 차가운 물을 끓이지 않고 마십니다. 그 물은 더할 나위 없이 순수하기 때문입니다. 소나무와 전나무 숲을 스치는 향긋한 공기를 마시며 살아갑니다. 우리는 서로를 사랑하고 자녀들을 사랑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할 바가 없습니다. 아, 우리는 너무나 행복합니다. 아버지, 당신도 우리와 함께 그 웅장한 산으로 돌아가셔서 남은 생을 우리와 함께 보내셔야 합니다. 신의 은총이 함께한다면 당신의 생은 아주 길어질 것입니다. 노인은 딸을 다시 한번 가슴에 꼭 안고 아이들을 어루만졌습니다. 아이들은 전에 본 적 없는 할아버지를 발견하고 기뻐하며 그에게 매달렸습니다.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닥터 도그와 그의 아름다운 허니서클에서 오늘날까지도 광둥성과 후난성의 산악지대에 거주하는 유씨족이 탄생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이야기를 여기에 소개하는 이유는 단순히 그 때문이 아니라 병든 소녀를 고쳐주고 그녀의 마음을 얻은 개의 비밀을 모든 독자들이 알고 싶어 할 것이라고 확신했기 때문입니다.